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경기는 4경기밖에 없죠. 4경기. 연홍, 그 다음에 축구 3경기인데, 뭐 연홍, 오늘 경기수가 적으니까 영상에다 뭐 연홍까지 같이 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축구는 오후 거는 괜찮았습니다. 오후 거는 괜찮았는데 저녁 거는 이제 주력밖에 못 맞췄다. 오후 거는 뭐 울산승, 대구승 들어왔고, 뭐 센트, 뭐 머시기 그거 프렌 들어왔고, 흐로니언도 뭐 푸근하게 경기 됐고, 뭐 사스도 후반 초반에 오버 떠갖고 퇴근했고, 뭐 괜찮았다.
JB0328님 별풍선 70개 감사합니다.
근데 그 해외축구 그 새벽 경기가 뭐 가장 좋게 봤던 뭐 레알이랑 토트넘은 그냥 뭐 토트넘은 전반에 똥 경기력이긴 했지만은 라커룸 갔다 오더니 경기력이 확 바뀌었죠. 바뀌면서 뭐 잡아줬고, 나머지 나폴리가 드디어 무패 행진이 깨졌네요. 인터밀란한테 그 패널을 준 게 좀 아쉽긴 하네. 그 쿨리발리 아쉽긴 하고, 아무튼 그거 뭐 부러지고, 나머지 뭐 랭스 프렌은 들어왔지만 트로아가 좀 아쉽고, 뭐 그냥 색칠 안 해드렸던 것도 몇몇 들어오긴 했는데, 아무튼 뭐 주력은 둘 다 들어왔는데 나머지 것들이 아쉽다. 그래서 요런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저렇게 뭐 별점을 뭐 부여를 해드리고, 요새 무농사가 <laughs> 생각보다 잘 안된다, 뭐 하나씩 하나씩 맞고 자꾸 좀 빗나가는 부분이 있는데, 아무튼 신경도 많이 쓰고 있어요. 많이 쓰고 있는데 무농사를 또 관심이 뭐 있어갖고 많이들 가입하시는 분도 있는데 좀 더 열심히 노력할게요.
위즈덤72님 구독 9개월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요새는 뭐 별점도 별점이긴 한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별점은 뭐 금방 한다 했잖아요. 그 아침부터 해외 축구는 갈만한 경기가 딱 그냥 <laughs> 그것만 갈 거다 했는데, 아무튼 뭐 열심히 더 하도록 할게요.
JB0328님 애드벌룬 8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어제 영상을 못 보신 분, 내일 그래도 방송 4자리째예요. 4자리째 1000일. 원래 뭐 안 챙깁니다. 뭐 800일, 뭐 900일, 뭐 700일 이딴 거 안 챙겼는데 그래도 4자리니까 1000일 뭐 방송 뭐 이벤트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 패키지도 뭐 유튜브에 이제 뭐 배구, 농구도 같이 보고 싶은데 못 보시는 분들 오면은 더 내일은 당연히 1000일이니까 1000개로 해서 뭐 좀 더 날짜 일수도 분석 별수도 좀 많이 좀 드리도록 하고, 이벤트도 해드리도록 하고, 그다음에 내일 생방에 오시면은 뭐 승무패가 두 번 2월 됐다 하네요. 챔스, 아, 챔스가 아니라 2월이 왜냐, 2월 됐다고, 두 번 2월 됐다고 해가지고 또 챔스 구간 아닙니까? 승무패 챔스 구간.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좀 해드릴 예정이니까 뭐 놀러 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뭐 그대로 막 좀 쉽게 보는 그런 걸로 가면은 나눠먹기가 커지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변이 난다면은 그런 쪽을 그냥 승무패 용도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4경기인데 뭐 금방 할 거예요. 금방 할 거니까 빠르게 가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신한 대 삼성생명. 신한은 하루 쉬고 경기를 하죠. 천일 별풍선 1000개 준비하면 되나요? 네. 그거 <laughs> 그냥 공짜로 주시면은 좋긴 한데 <laughs> 아무튼 패키지 해가지고 날짜도 기존보다 드리도록 할게요. 좀 이렇게 수지 타산을 좀 해가면서 아무튼 해드리도록 할게요. 좀 이따, 아니, 나중에 공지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읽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하시면 되고, 나는 관심이 없다 하면 안 하셔도 됩니다. 절대 강요는 아니고. 일단은 신한이 하루 쉬고 경기를 하는 부분 좀 타이트한 부분이 있긴 해요. 또 여자 농구니까 좀 그런 부분을 일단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고, 그리고 신한은행이 타이트한 부분도 있고 한데 더 큰 부분은 이제 우리은행이랑 경기했을 때 연장까지 갔잖아요. 연장까지 가갖고 결국에는 그때 이제 분석하고 있을 때 제발 제발 저 1점 차로 지던가 이기던가 하라고 했는데 1점 차로 결국엔 패배를 했죠. 그래서 아쉽게 좀 못 잡은 그런 부분도 있고, 그때 경기에서 전체적으로 김단비가 우리은행에 옛날부터 좀 잘 고전을 했는데 잘했죠. 잘했고, 나머지 이경은이 요새 또 저번에 이제 3점 뽕을 맞더니 그래 두 자리 득점 해줬고, 나머지 한채진 그냥 평타고, 유승희는 깔 순 없다. 그래도 평타 정도는 해주고, 근데 가장 큰 부분은 맨날 말하지만은 김아름의 석점이 옛날이라 해야 되나? 작년 같지가 않다. 작년 같지가 않다. 강이슬과 이제 3점왕을 다투고 있을 때보다 확실히 떨어진 부분. 얘만 진짜 살아나면은 외곽도 좋고, 골밑은 단비노님이 돌파해서 넣을 거니까 그게 문제될 부분도 없고, 여러모로 김혜나가 빠졌지만은 멤버 자체는 신한이 무시 못하죠. 그 다음에 이제 삼성 8초 바이레이션. 아무튼 그때의 기억이 잘 안 난다. 나는 경기를 못 보고 있었잖아. <laughs> 분석하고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삼성생명, 아시다시피 배혜윤이 기사로 이렇게 나왔잖아요. 2라운드까지 좀 지켜봐야 할 듯, 이렇게 기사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안 나올 가능성이 크죠. 2라운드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물론 갑자기 튀어나온다고 해도 제 컨디션이겠어요. 좀 제 컨디션 아니라 생각하고. 근데 물론 배혜윤 없이 지금 삼성생명이 연승을 타고 있죠. 우리도 잡고 썸도 잡고. 근데 우리은행전 잡은 거는 이제 삼성생명이 이제 외곽이 빵빵 터졌죠. 미친 슛도 들어갔지. 커리급은 아니고 솔직히 아무튼 좀 멀리서 넣은 그런 부분도 있고, 그때 당시 윤혜빈이라든지 이주원, 이주원이 왜 나와, 이주연, 요런 애들이 터지면은 모르겠는데 안 터지겠죠 하고 내가 그때 말을 했죠. 근데 그때 미친 듯이 터졌단 말이야.
그래서 뭐 그런 부분 이겨줬고, 썸에서는 우리은행전만큼 터지진 않았어요. 그래도 뭐 윤예빈이 초반보다는 그래도 꾸준히 두 자리 득점 해주는 부분, 특히나 여기는 이제 신인 애들이 또 잘해주죠. 강유림, 이번에 데리고 온 강유림이 무려 거의 20득 가까이 또 해줬고, 그 다음에 이해란, 얘도 뭐 젊은 친구, 요 친구도 뭐 경기 나올 때마다 항상 뭐 꾸준하게 득점해주고 있고, 나머지 뭐 이명강, 김단비, 이주연, 조수아 요런 애들은 좀 뭐랄까, 그날 그날 기복이 좀 크긴 하죠.
KT팬님 별풍선 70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지금 신인들의 이 상당한 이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부분 덕분에 좀 잘 이기고 있지. 이게 계속 유지된다는 보장이 없죠. 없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오늘 이제 매치업 상황에서 배혜윤이 빠진 부분도 크다고 생각해요. 물론 높이 자체가 신한은행이 아주 높은 팀은 아니긴 해도 그래도 뭐 배혜윤이 없으면 확실히 또 골밑도 더 뭐 넣을 확률도 더 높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맞대결조차에서도 뭐 신한은행이 10점 차로 승리를 가져갔죠. 그때도 김단비가 완전 캐리를 했죠. 멱살 잡고 캐리를 해줬고, 그때 뭐 배혜윤이 있었지만 배혜윤도 뭐 두 자리 득점 해줬고, 근데 지금은 없는 부분도 좀 클 거고, 그리고 꾸준하게 또 외곽이 더 잘 들어간다는 그런 보장도 없고, <laughs> 요 경기는
킹콩 까꿍 하트님 별풍선 72개 감사합니다.
신한은행이 그래도 뭐 타이탄 일정이기도 하고 연장도 가고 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신한은행이 삼성생명 상대로는 충분히 잡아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삼성생명이 우리은행을 잡아가지고 쫄려서 못 가겠다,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때 너무 외곽에 잘 들어갔다니까. 내가 너무 그 정도로 잘 들어갈 거란 생각을 안 했지. 너무 잘 들어갔던 부분이 있고, 물론 여자농구가 그날그날 기복이 틀리긴 해도 평균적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신한이 잡고 가겠죠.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보겠습니다. 오버. 그래도 조금 올라왔던 부분, 신인들이 좀 잘해주는 득점에서 뭐 마진을 잘해주는 부분, 신한은 평균적으로 잘하니까 140점대 뭐 둘 다 뭐 70점 이상씩 찍어주면은 오버 뜨니까 경기는 신한의 승에 오버 걸게요. 킹콩님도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축구할게요. 물 한 잔 마시고. <clears throat> 신한이 너무 좋아 보여서 불안하네요. <laughs> 또 그만하려고? 좀 많이 좋아서 몰려서 부러진다. 뭐 너무 좋아서 부러진다라고 의미를 부여하면은 뭐 어쩔 수 없지. 그냥 뭐 신한을 만약에 좋게 생각한다.
걸어서 틀렸다. 남들도 뭐 좋아 보이니까 틀렸으니까 그걸로 위로 삼으세요. <laughs> 남들도 좋아 보였는데 부러졌으니까 뭐 같이 한 번쯤 죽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던가. 그리고 박지현 2년차 징크스냐고요. 2년차 징크스라기보다는 뭐 지금 부상이 완전하게 회복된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부상에 대한 뭐 여파도 좀 있을 거고. 아무튼 뭐 박지현이 잘 알겠죠. 뭐 제가 뭘 알겠습니까? <laughs> 2년차 징크스님. 근데 내 생각으로는 그 부상이 좀 달고 뛰는 것도 여파가 크죠. 내일이에요. 내일 해드리도록 할게요. 내일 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기 하도록 할게요. 지금 3년차에 4년차야. 뭐 아무튼 중요하지 않다. 내가 봤을 때는 부상이 그게 크다. 박지현이 데뷔한 지는 기억이 언젠지 기억이 안 나. 아무튼 뭐 아주 연차가 된 친구는 아니니까. 박쿤보. 자, 두 번째 경기 할게요. 두 번째. 두 번째 경기 세리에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라스 베로나 대 엠폴리. 엘라스 요 이제 팀 확실히 바뀌었죠. 바뀌었다는 부분이 뭐겠어요. 물론 뭐 작년에도 이제 그 막 강팀 상대로 쓰나미 냈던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 지금도 잘해주고 있죠. 근데 감독이 바뀌고 나서 바뀌었죠. 그 초반에 존나 못해서 바뀌고 나서 승승장구하고 있죠. 공격 축구로 바뀌면서 확실히 득점력도 아주 뛰어나고, 그리고 최근에 홈에서 또 4연승 중이기도 하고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보통 이제 강팀 잡고 똥을 싸는 경우들이 많은데 엘라스는 솔직히 그 부분을 벗어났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유벤도 잡고 그 뒤에 이제 나폴리 원정에서까지도 무승부하는 거 보면은 확실히 감독 바뀌고 나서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 이제 결장자는 그 저번 경기 두 명이 퇴장당했거든요. 뭐 베사라든지 칼리니치 둘 다 징계로 결장을 하는데, 근데 뭐 얘는 둘이 결장해도 별 필요가 없어요. 물론 작년만 해도 이 칼리니치란 선수가 주전 공격수였어요. 그 감독 바뀌기 전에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그래서 굳이 없어도 되고, 물론 있으면은 혹시 앞선에 이제 기존에 나오는 시메오네라든지 뭐 바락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좀 잘 안 풀린다, 그럼 바꿔줄 옵션이 필요하죠. 뭐 그런 부분에서 마이너스 요인이 되겠지만은 최근에는 뭐 굳이 없어도 잘 넣어주고 있는 선수가 있잖아요. 방금 말한 시메오네. 요 친구가 그거죠. 꼬마 감독 아들이잖아. <laughs> 꼬마 감독. 여러분이 아시는 그 저질 수비하는 꼬마 감독 아들. 이 인간이 갑자기 포텐이 존나 터졌다고. 칼리아리 시절에서는 저도 못하더니, 예? 여기 헬라스 베로나 오고 감독 바뀌더니 지금 무려 9골을 받고 있다는 거.
존나 존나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 뭐 최근에 경기만 봐도 득점력이 또 상당하죠. 얘뿐만 아니라 아까 말했던 뭐 바락이라든지 이런 친구도 뭐 버텨주고, 아무튼 지금 뭐 잘 되고 있습니다. 단지 뭐 불안한 점이라고 하면은 역시 공격 축구를 구사하기 때문에 수비가 좀 허술하다는 거. 엠폴리는 뭐 풀입니다 오늘. 풀. 뭐 딱히 부상자 뭐 그런 친구들 없고. 엠폴리 2부에서 올라왔는데 초반에 이제 좀 강팀들 상대로 뭐 유벤투스전 빼고는 뭐 찔찔 싸고 있죠. 로마전, 뭐 인터밀란전, 뭐 라치오전 다 두드려 맞았는데 그래도 얘네도 전형적인 뭐 지들과 비슷한 인간들한테는 잘 안 지고 있다. 특히나 얘네는 홈보다 원정에서 더 좋은 승률을 지금 가지고 있죠. 지금 원정 보면은 로마전이었나? 로마전 빼고는 원정에서 다 승리를 가져갑니다. 사스올로전, 뭐 살레르니전, 볼로냐, 아예 볼로냐란다. 그 뭐고, 칼리아리전, 뭐 유벤전 다 잡아갔는데, 솔직히 영양가 자체는 엠폴리가 원정에서 연승을 한다고는 하지만은 뭐 딱히 영양가는 없어요. <laughs> 뭐 칼리아리 사경 헤매고 계시죠. 유벤투스 초반에 답이 없었죠. 살레르니 뭐 2부 패급이었던 친구들 뭐 만났으니까 당연히 이겨줘야 되고, 뭐 볼로냐 어제 보니까 볼로냐란다. 또 누구였냐 아까 말했던 애. 사스올로 어제도 뭐 비기는 거 보면은 뭐 잡긴 잡지만은 아주 큰 영향가는 없다라는 것도 있고, 확실히 이 베로나는 강팀 상대로 꾸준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홈에서 또 상당한 득점력과 승률을 자랑하는 그런 부분까지 생각한다면은, 원정의 강자 엠폴리냐 홈의 강자 베로나냐, 당연히 뭐 <laughs> 홈의 강자를 믿을 수밖에 없죠. 확실히 뭐 득점적인 부분도 더 낫고, 요 경기는 헬라스 승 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요 경기는 뭐 오버 봐야겠죠. 오버. 둘 다 뭐 득점력은 원정과 홈에서 상당히 좋은 친구들, 그리고 실점도 상당히 좀 하는 친구들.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토리노 대 우디네세. 토리노는 안살디, 뭐 이래 많냐 여기는. 프라엣, 디디, 사나브리아, 위정, 로드리게스, 만드라고라 결장. 우디네세는 라르센, 마켄고 결장이네요. 일단 토리노, 요 친구들이 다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보통 이제 세리에는 소집 명단 올려주는데 인간들을 안 올려놨네요. 뭐 일단은 뭐 수비수죠. 안살디 뭐 빠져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프라엣 뭐 요새 쓰는 이제 미드죠. 레스터에서 데리고 온 친구. 얘는 근데 나오지 않을까? 딱히 뭐 큰 이슈는 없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 얘 뭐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최근에 수비수, 주전 수비수라고 해야 되나? 선발로 뛰고 있는 수비수 센터백이죠. 토리노는 뭐 백 쓰리 쓰잖아요. 백 쓰리 쓰는데 이제 센터백 한 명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 얘도 뭐 큰 이슈는 없었던 것 같은데. 저번에 이제 부상으로 좀 나간 부분?
그리고 사나브리아. 사나브리아가 토리노 지금 리그 개막하고 나서 주전 공격수로 활동을 했죠. 왜냐, 벨로티가 없었기 때문에. 벨로티가 없어가지고 나왔었는데 지금은 벨로티가 돌아왔죠. 그래서 얘가 그 벤치로 시작하죠. 그래서 얘 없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해. 물론 이제 최근 폼이 그래도 계속적으로 올라왔던 건 얘긴 한데 아무튼 뭐 이런 친구들 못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에 로드리게스, 그다음에 기존에 계속 빠져있던 뭐 주전 미드필더인 만드라고라 빠지는데 이런 좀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냐 없냐 그게 좀 포인트가 되겠죠. 근데 토리노 어차피 뭐 주전 수비수는 2조였죠. 2조가 이제 다시 돌아왔고 저번에 교체로 출전을 했죠. 그다음에 요새 또 선발로 나오는 본조르노 그 인간 나오면 되고, 그다음에 기존의 주전 수비수 센터백인 보르메르, 얘는 사실상 땜빵이란 말이지. 계속 2조가 부상으로 빠져있어서 그렇지. 그래서 얼추절추 센터백, 3백 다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 공격도 아까 말했던 사나브리아 빠져도 벨로티가 원래는 주포니까 상관이 없고, 이 프라엣이 뭐 나올지 안 나올지 요게 조금 그렇긴 한데 아무튼 뭐 스쿼드 상으로 미정씨가 있다고 해도 괜찮다고 봅니다. 다음 우디네세는 라르센, 주전 윙백이죠. 윙백, 뭐 풀백, 윙백 쓸 수 있는 이 친구가 빠지고, 그 다음에 오딘은 이제 또 추가적으로 징계 결장, 중앙 미드필더인 마켄고가 빠지네요. 물론 얘 없이도 경기를 직전에 치렀죠. 얘는 저번 경기 벤치에 있다가 나와서 퇴장당했죠. 근데 얘 없이 했을 때 우디네세가 승리를 가져갔죠. <laughs> 어떻게 보면은 제가
제시아빠에요님 별풍선 70개 감사합니다.
억제기 느낌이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laughs> 아무튼 쟤 빠지고 귀신같이 이기드네. 사수올로전이었나 그거? 사수올로전이네. 사수올로전 이겼죠. 한동안 존나게 무승부 캐다가 결국에는 얘 빠지니까 신기하게 또 잡았다는 그런 부분. 둘 다 결장자적인 부분은 조금씩 있긴 해요. 그래서 크게 거기에 염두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최근에 경기적인 부분 토리노도 깨놓고 보면은 원정보다 홈에서 그나마 승률이 더 낮죠. 유벤투스전 진 거 빼고 아탈란타 초반에 진 거 빼면은 최근에 진 적 없죠. 살레르니, 라치오, 제노아, 삼프도리아 유독 또 홈에서 나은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우디네세는 그런 부분이 딱히 없죠. 홈원정 딱히 없죠. 거의 반반 수준이라서 거의 그런 부분은 없긴 한데, 일단 전형적으로 토리노가 지금 기록지만 놓고 봐도 화끈한 축구, 공격적인 축구를 하지 않아요. 작년에도 그랬고 그냥 공수 밸런스 좀 안정감 있게 하고, 반대로 우디네세는 원래 이 팀 컬러 자체는 수비적으로 강한 팀이죠. 근데 최근에 좀 실점을 좀 꾸준히 좀 많이 하는 부분, 작년이랑 수비 라인이 크게 달라진 부분도 없는데 아무튼 그 부분이 좀 약화가 됐어요. 약화가 됐지만 그래도 토리노 공격 정도면은 어느 정도 커버는 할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최근에 못 이기고 있다가 몇 경기 동안 못 이겼냐? 한 8, 7경기 못 이겼다가 이긴 부분, 분위기가 또 전환됐던 부분, 그런 부분도 생각하고, 전혀 뭐 중원과 뭐 수비 라인이 토리노한테 털릴 그럴 사이드는 좀 아니라 생각해요. 아무리 원정이라고 해도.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결장자적인 측면 뭐 굳이 고려할 필요도 없고, 그래도 우디네세가 저는 비비는 사이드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 뭐 토리노가 뭐 막강한 화력의 공격력이 있는 팀도 아니고, 이 경기는 뭐 우디네세 프렌 정도 찍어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저득점 봅니다. 저득점. 뭐 두 골 내지로 끝나는 게임, 뭐 1대0, 뭐 1대1, 0대0 뭐 이런 느낌으로 저득점 볼게요. 둘 다 뭐 팀 컬러 자체가 그렇잖아. 뭐 최근에 좀 우디네세가 실점을 꾸준히 하는 부분이 있긴 한데 연달아서 멀티 실점을 하진 않을 것 같다.
읍사무소 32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
우디네세란 팀 자체가. 그걸 믿고 저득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득점. 자, 그 다음이 이제 네 번째. 마지막 경기죠. 네 번째는 라요 대 마요르카. 물 한 잔 마실게요. 자, 그 다음에 270분 보고 계시는데 추천 조금만 더 눌러주세요, 여러분. 270분 보는데 100개거든요. 100개 딱. 오늘의 100번째 누구냐? 오늘의 100번째는 농익장 황충. 삼국지 좋아하시나 보네. 농익장 황충님 100번째네요. 로또 사시면 되겠네. 추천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우측 하단에 유피 공짜다, 공짜. 공짜 좀 눌러주세요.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자, 마지막 경기 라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요는 팔카오가 미정이죠. 그 다음에 시스가 결장. 마요, 듣고 계셨네. <laughs> 마요는 쿠보, 세비야, 그 다음에 바바 결장. 플러스 뭐 알파 더 있긴 한데 장기 부상자. 일단은 라요 입장에서는 팔카오가 나올지 안 나올지 요게 조금 뭐 거슬리는 부분이긴 하죠. 뭐 아무리 늙었다고는 하지만은 한때 인간계의 신, 인간계의 신이 아니라 인간계의 최강이라 해야 되나? 인간계 아무튼 뭐 최강 신까진 아니잖아. 아무튼 팔카오가 그래도 팀 내 득점 1위를 맡기도 하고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 부상으로. 감독 말로는 뭐 점점 나아지고 있다고는 하는데 출전을 시킬지 안 시킬지는 모르겠네요. 뭐 그거는 여러분 라요의 공식 홈페이지 가면은 감독이 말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미정씨. 그다음에 반주전 미드필더인 시스, 뭐 주전도 아니고 벤치도 아닌 약간 그런 느낌. 뭐 전술 쓸 때 이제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하는 존재. 요 친구 뭐 결장. 그다음에 마요르카는 계속 뭐 쿠보 빠져있죠, 부상.
그 다음에 세비야, 이름이 세비야더라고. 요 친구는 최근에 선발로 기용된 적이 있네요. 작년에는 주전이었는데 올해는 뭐 기용을 잘 못 받네요. 아무튼 요 친구도 빠지고, 그다음에 서브 공격수인 뭐 라고도 빠지는데 굳이 안 적었죠. 요 플러스 알파에 껴있고, 그 다음에 주전 미드필더인 바바 징계로 결장. 결장자적인 측면은 뭐 여기 뭐 팔카오가 안 나오면 조금 더 손해긴 하겠다. 됐죠? 그리고 뭐 최근에 경기적인 부분은 당연히 뭐 라요가 더 낫죠. 라요가 그 예전에 뭐 포테님이 말한 것처럼 남자의 팀이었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 잘하고 있다. 그리고 오늘의 이제 약간 공통적인 부분이 있죠. 그 아까 위에서 말했던 뭐 헬라스 베로나도 그렇고 이 라요라는 팀도 그렇고.
몰라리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몰라리드님 또 안녕하세요. 100개 감사드리고, 이 라요라는 팀도 지금 홈에서
건.
건.
승, 건승. 이 라요라는 팀도 홈에서 지금 승률이 상당하죠. 지금 개막하고 나서 6경기째 무패행진. 뭐 헤타페, 그라나다, 그 다음에 엘체, 카디스, 바셀, 셀타비고. 솔직히 근데 지금 말하는 거 보면은 아주 크게 막 영향가가 있다고는 생각은 안 들긴 한데, 그래도 잡아줄 팀들, 지들과 뭐 비슷한 이런 인간들은 홈에서 잘 잡는다는 거, 그런 부분이 뭐 보여주고 있죠. 그만큼 뭐 홈에서는 믿을만하다. 마요르카는 현재 4연무를 개고 계시죠. 발렌시아전도 비기고, 세비야전도 비기고, 카디스도 비기고, 엘체도 비기고. 세비야, 발렌시아, 나름 이제 강팀 축에 좀 속하죠. 그런 팀 상대로 비겨줬다. 그러면 잘했다고 볼 수밖에 없어. 근데 문제는 뭐 그 뒤에 있는 엘체나 카디스 정도는 그럼 이겨줘야 되는 게 아니냐. 근데 그것도 비기잖아. 그냥 근본이 없어요, 얘네도. 그냥 뭐 강팀을 만나든 약팀을 만나든 똑같다. 똑같아. 똑같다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경기마다 퇴장이 아닌가요? 뭐 퇴장을 많이 당하는 것 같긴 해요. 특히나 우리 강인이도 많이 당하기도 했지. 이 걔는 이제 다이렉트보다는 옐로카드 막 쌓여갖고 퇴장 당하고 그런 부분도 있었지. 아무튼 퇴장이 뭐 그 한몫도 더하는 것 같아요. 그만큼 뭐 파울 관리가 안 된다는 거, 선수들의 이제 BQ가 딸린다는 거, 그런 것도 <laughs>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뭐 솔직히 라요가 지금 홈에서 무패이기도 하고 이 마요르카라는 인간들한테 깨질 거란 생각은 좀 잘 안 든다. 그리고 마요르카가 오연무, 물론 오연무도 나올 수 있긴 한데 상당히 좀 힘들죠. 그 저번에 그 프랑크푸르트인가 걔네가 7연무인가 했었잖아. 물론 또 나올 수 있긴 한데 오연무도 좀 나오기도 힘들고 약간 승패로 쪼개질 거란 생각하고, 그리고 뭐 팔카오가 솔직히 안 나와도 저는 그래도 라요가 더 유리한 경기 할 수 있다고 봐요. 팔카오가 안 나왔을 때도 라요가 잡은 경기들이 뭐 있잖아요. 뭐 있으니까 뭐 크게 뭐 팔카오 없어도 뭐 과르디올라, 그 다음에 뭐 가르시아, 트레오 뭐 요런 애들 써가면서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 경기는 그래도 라요 승을 볼게요. 마요르카 뭐 <laughs> 무승부만 존나 캐고 뭐 근본이 없잖아. 뭐 강팀한테도 뭐 비기고 약팀한테도 비기고 그냥 그날에 따라서 달라지고 또 오늘 또 퇴장 나올지 어떻게 하냐. <laughs> 너무 파울도 많고. 이 경기는 라이오승 갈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저득점 봅니다. 저득점. 이 경기는 저득점을 보는 이유, 뭔가 배당적인 부분을 봤을 때 언더로 좀 가르키고 있는 그런 느낌. 약간 비등하게 줄 줄 알았어, 언오버를. 근데 언더 쪽을 확 깎아버리네. 그럼 뭔가 언더가 잘 뜰 것 같다. 그리고 마요르칸 팀이 애초에 뭐 공격적인 축구를 하는 팀은 솔직히 아니잖아요. 최근에 뭐 멀티 득점 뭐 하긴 했지만은 또 연달아 나온다는 그런 보장은 없고, 라요도 확실히 홈에서 경기했을 때 실점 자체도 좀 작고, 이 경기는 언더를 보도록 할게요. 되셨죠? 그래서 라요 승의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경기 4경기, 꼴랑 4경기인데 너무 길게 했네요. 뭐 <laughs> 영상이 20분 넘네. 뭐 앞에 좀 설명도 하고 했으니까. 아무튼 몇 경기 없는데 이 경기들은 뭐 크게 뭐 아주 아주 큰 금액을 쓰시지는 말고 그냥 적당히 평소보다 낮게 낮게 한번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아무튼 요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또 챔스 때 화이팅 합시다. 끝.